예, 말파 CS는 잘못 본 거 아니지?
아, 아니, 우리야 저거 29개야.
아, 29개야?
아, 29개야.
아, 올리 맞지?
아, 우리야 저거. 어떻게 9개를 먹어?
그러니까 깜짝이야.
그냥 죽어버리더라고요.
큰일 났다. 슬슬 한계점이 온다. 와, 너무 피곤하네.
그 승부때만 찍고 자.
아, 마라톤 찍어야지. 1판 지면은 자고 이기면 승부전 끝낸다.
아, 오케이.
말파 유성이 뭐냐? 선 넘는 거 아니야?
유상말파. 착취해두는데 보통 굴렁쇠 존나 아픔 초반에.
그러니까 왜 유성이 상대 말파 빵판이야. 첫판이야. <coughs> 형이 캐리해야 되는 판이야.
오케이, 캐리해줄게.
약간. 아, 최 교수가, 아, 이분이 최 교수예요? 아까 최 교수님이 제 방에서 뭐 풍 쏘셨는데 저 니달리가 최 교수님인가?
최 교수님이야? 니달리가? 니달리 그 영어 쓰던데?
아, 최 교수님 좀 유명하신 분이야?
최 교수님 유명해?
아, 나 모르겠어. 최 교수가 안
아, 최 교수님 알지.
아, 나 처음 들어봐가지고. 처음 들어봐.
최 교수님 몰라? 헐.
몰라.
진짜?
그리고 갈리오 상대로는 텔포가 좋습니다. 킬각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텔포 들고 하는 게 좋아요. 와우. 이거지. 이번 판 무난하게 top 차이로 이기.
아, 이게 타워에 맞네?
한번 대천사 르블랑 가볼까?
와, 누가 그 대천사 가더라고 요즘에 르블랑들.
진짜로?
요즘에 대천사가 천사인 게 진짜 뻥 안 치고.
야, 어떻겠네.
아니, 나이스. 어?
아이고.
그냥 뺐으면 살았다.
근데 이제 대천사 가면은 두 번째 룬을 그 마법 안 들고 영감 들어도 돼. 이게 마법 가는 이유가 마나 딸려서 마법 가는데 대천사 가면 마나 안 딸려가지고
한번 가봐.
몇 판 가봐야겠다. 근데 올라프 top 쪽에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. 그냥 나 텔포 있거든? 라인 푸시하고 다이브 볼까?
아, 너 안 해도 돼. 둘이서 가능.
올라프 bottom.
텔 탔다.
텔 쓸 데가 없긴 해.
안 되겠다. 다 잡아주나 혹시? 아, 어떻게 다 잡아?
아, 다행이다. 씨. 아니, 실수한 게.
오, 뭐야?
아, 야, 이거, 아니, 이거, 벽이, 봐봐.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, 이쪽으로 가겠다. 뭐야? 아, 좀 아쉬운데, 많이. 야, 말파 CS는 잘못 본 거 아니지?
아, 아니, 우리야 저거 29개야.
아, 29개야?
아, 29개야.
아, 올리 맞지?
아, 오류야 저거. 어떻게 9개를 먹어?
그러니까, 깜짝이야. 10개로 바뀌었는데, 뭐야?
뭐야? 뭐가지? 말파이트 궁만 써도 1인분 하긴 함. 잘 써야지 근데.
이름이야. 이거 올라프 top 쪽이야, 올라프 top 쪽이야, 생각해.
나 안 죽어, 안 죽어.
이번 판 대천사 가야겠다. 안 주고 했는데, 과연 그의 운명은? 올라프 노플이긴 해.
와, 저게 안 죽어?
와, 사나? 와, 야, 세체뽀야. 세체뽀야!
아니, 근데 저걸 살아?
세체뽀야! 너 뭐니? 아니, 붙어. 아니, 시야만 보여줘, 시야만. 근데, 그, 뭐냐. 그, 갈리오 공 있긴 한데, 공 뺀다는 마인드로 해.
얘 노궁이다. 근데 이거 말파가 안 죽었어.
와, 근데 진짜 잘하긴 한다, 진짜로.
와, 근데 이 올라프 풀이 없어가지고 살았다.
올라프 그래도 승률 80, 70%짜리 정글인데, 그냥 양악해버리네, 우리 둘이서.
와, 좀 버티네 이제 말파.
야, 아래쪽 간다. 좋은데?
나이스. 와, 말파이트 형 괜찮아 이거? 미안해.
형, 텔포 있나?
있어 있어.
<laughs> 팔레질 않.
<laughs>
<laughs> 이거 뭔가 불쌍하네, 말파이트.
미안. 미안해.
올라프 아래쪽.
<laughs> 와, 100개 대 26개.
계속 근데 갈리오 공 쓴다.
뭐야?
살짝 빼고 나 가고 있거든. 아, 미안. 와, 근데.
잡을 수 있나 저거?
아, 잡았어. 와, 이거 좋았다. 그건 좋았다.
오케이. 근데 말파이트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좋다.
야, 더블 써도 이게 만화가 안 깎인다.
이게 뭐야?
와, 이거 궁수로 들어오네. 나 간다.
이게 뭐만 하면 나한테 그냥 궁 박네. 화나는가 봐, 나 이러고.
와, 돈 왜 이렇게 많이 주는데, 갑자기. 아, 스폰 많이
멘탈이 너무 좋다 말파이트. 근데 진짜.
이게 깔리오.
4부터 4부터. 천천히.
백크죠. 어우, 맘대. 와, 저건 나이스. 싸워보던가, 나 간다.
천천히 볼게.
뒤에 누구 있죠?
나 어차피 안 죽어.
얘네 싸움 안 거나? 이거 걸만한데?
말파이트 궁 걸만한데 이거? 말파이트 뭐야?
이거 안 좋아.
어, 나야. 아니 안 죽어. 힐이 두 개라.
왜 죽어라. 아우.
오! 나이스.
조금 되나? 와, 이게 개구나.
여기 벽공제. 텔포 탑니다. 너무 재밌어서 텔포 탈게요.
괜찮아.
어! 세네. 나이스. 처치!
나따비? 챌린저 가야죠 이제. 슬슬 이제 본 실력 좀 공개할게요. 안 되겠다. 이제 노잼이다. 빨리 빡게 해가지고 챌린저 가야지.
이거 뭐야?
와, 어디 갔니 이거? 응?
미니언만 다 잡아요.
와, 야, 캐트 어디?
와, 애들 두 명 물리네.
이제 잡는다 내가.
<laughs> 과연 승급전 뜰까, 너?
좋았다.